애한테 넣을까요? 경직 어 아, 아 데미지 3장탄수 데미 아 잠깐만, 아니야, 이, 이렇게 가는 게 낫겠다. 그렇지, 그렇지 갑시다. 뭔가 굉장히 억울하게 먹은 것 같은데, 탄을 지금. 이럴 줄 알았어. 이런 두꺼비. 간다, 에헤! 어디서 이런 딸라고, 어이! 응! 엉 야, 그건 반칙이 니어서 아야차! 아야! 하이, 농담이 쩔십니다야. 빵. 은날 생각을 아웅 하덜덜 말어. 그래, 원수는 왜나보다 어에서 만나야지. 왔어, 멋있건건 15발. 그러니까 여기까지 오는 건 맞는 것 같은데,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아이고, 아이고, 잠깐 야! 그거 관심이 없을 줄이야. 아이, 산토끼세요 아, 자꾸... 앵간이 아, 좀 뛰어라, 앵간이 좀! <목소리> 이게 이런 거한 번을 열어도 돼요 이게? Over here. 어. Oh, b r i n What could the BSAA want with me? I hate to disappoint. 뭔 소리야? 이미 늦었다는데요. Ws 좋았어. 다음으로 바로 건너가죠. 뭐 기다릴 비유가 있나요? 1시 8분 갑판이랍니다 uh -huh. as as 준비는 끝나고 발사 나가면 된다 퀸트, 우리가 갈수 있어 오케이! 동시, 동시, 거, 화물칸으로 갈수 있으니 야 아야 동시에 한 사람만 말해라 아야 이뭐 아, 이러니 어신건타냐응 어? 짜잔 야 밖에 파츠 붙어 있네 이게뭐 뭐 하는 세상이야 도대체 여기 무기가 굉장히 많았는데 꺼내지도 못하고 문 잠가 버렸죠 해도 해도 너무하는 구만 그니까, 러 우리는 여기까지 가야돼요 헐, 세, 세. 왔던 길 돌아가야된다, 뭐, 이런건데. 짜잔. 대용량 탄창. 음. 80%. 아, 스위칭, 스위칭. 응. 아일이였네요 어. 아 이거 같은 종류요 또? 같은 종류로 들어가네? 왜 이렇게 가죠? this way is faster. Stick with me. We don't have any time. Yeah? Yeah. No ah, ah, You're oh? wondering oh? why I've deployed Regia Solis? Yes. What's got you spooked? Isn't it a little premature to call her rather god? 아, 이 양반이었구만. Authorization approved. Firing laser. 아 여기서도 중복 파츠 사용 불가능해요. 스위칭은 있어도. 야 잠깐만 왜 이렇게 아이템 많이 줄야호브라니 5분 안에 가라고? 바아라 발차기 영광이 줄어. 못 막을 시간이 없는 게 아니라 잡아야 된다, 잡아야 된다고. 야 잠깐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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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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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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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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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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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 음... 음... 가 가기는 하노에 게임이 뻥! 터져라! 착착, 착착. <목소리> 뻥이요! <laughs> 아, 이게 잡는 시간이 아니에요. 무조건 달려야 돼요. 아, 이런 시간이 모자르겠는데, 아쿠! 당하지 말고 허브 하나 만병통치야. <laughs> 설마 죽지는 않겠지. 아직 3분이 남았다. 3분이면 그냥 컵라면이 익을 시간이요 미안해. 오빠가 잘못했어. 나 때문에 시간이 모자 모자른 거 같은데 진짜. 지금부터 그냥 미친 듯이 달려보겠습니다. 오케이. 아 세상에. 아야 잠깐만. 어 세상에 야 네이처리안이. 어? 응? 야 잠깐만 이건 아닌데 나 여기 왜온 거야? 아 어머 언니 언니 잠깐만요 언니 저 실쳐 무시. 죽을땐 죽더라도 이런건 먹어줘야지 매그넘 케이스 왜 먹니 괜찮아 괜찮아 아프니까 환자다 아! 여기 <목소리> 저기, 잠깐만요! 저기 낑겼는데요? 아무튼 지나갑시다. 후우. 아, 음, 음. 아, 아, 아저 아, 잡아 아 저, 저. 목에다가 그런 거 맹기시면 안 됩니다. 사람들이 오해하거든요. 뭔지 아시죠? 쓰여유롭구만 그 웬만한 건다 잡았는데. 플레어, 플레어. 이게 플레어인가? 유도장품가. 야 잠깐만, 야 안심할 때가 아니잖아 이거. 응? 어? 아, 야지집 뒤집... 응? 영화 포세이큰이 생각이 나는데? <laughs> 포세이돈이었던가? 달성률 A, S. 숙진 안 하는 이야 달성률이 오히려. 에피소드 7 베지아 솔리스 네, 포세이돈이었죠. 아이, 감사합니다. 처음으로 그 영화를 봤던 게 제가 EBS에서 봤고, 그거 제가 언제지? 2000년도, 2005년도인가, 2006년도에 리메이크가 돼서 나왔죠. 개인적으로는 원작이 더 재밌었어요. Mm. Previously, you revelations. revelations. Looks like somebody's found the Queen Zenobia. You haven't changed a bit. <laughs> the time has come, Brian. Authorization. 이곳을 통하는 자의 모든 희망을 버리지하다 1억 버전이라면 충분히 여자의 가능성이 높아요 <목소리> 아하! 뒤집다 내 속도 뒤집힌데 에피소드 봐, 에야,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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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부를 걸다. 이미 난예전에내 전부를 걸었다고. Immediate containment is imperative. Far too much is at stake. 대체 뭐가 걸려 있는 거야? You are blind. A humanist with no cause. Hmm. It's a lost cause, Director O'Brien. Hmm. Feel free to cut the bullshit, Morgan. Hmm. You're playing with fire again. But this time, you will get burned. Loose ends can only exacerbate the situation. Think twice, Director, or you may regret it. Ah, boy. <목소리> 야, 당신은 변한 게 없군이라는 뜻은 우리, 이미 예전에도 이런 걸 우리, 계획했었다는 우리, 이야기인 것 같은데 아니다 <목소리> 사람이 쉽게 변하진 <변하지는 목소리> 않죠? 어, 허 야, 야, 은근슬쩍, 야, 나 어디, 야, 어디선? 너희 녀석 정말 부럽구나. <목소리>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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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 응, 응, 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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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 응, 다가 죽을뻔 했다야 계소 <laughs> 은은! <laughs> 이쪽이 맞나, 이게? 으야으먹으으으으물먹으으으으으으으으으으으 <laughs> 야, 둘다 나가야 된다고 하죠. 아하, 쉽게 보내주지는 않겠지. 어디요? F. 지금 지금 상황이 굉장히 급박한 것 같은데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인데, 음, 일단은 이걸 바꾸겠습니다. 뭐야, 똑같은 거잖아. 사람이 그 시, 인생에는 신표가 있어 있어야 되는 법이죠. 그렇죠. 압력 그렇고이 연사율이 좋을 필요가 있나? 에이 괜찮아요. 어차피 저만 안 죽으면 캐릭터는 계속 살아나는 법이죠. <laughs> 뭐 그런 거죠. 그러니까 어디로 가야 하오 어디야 어디로 가야 되냐고 어디. 嗯 <laughs> 잠깐만, 이 길을 통해서라면은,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이거 그거 아니요 파츠? 아이, 개그라니 설마, 설마요. 어우. 왜안 열리지, 저기야? <laughs> 드디어 먹었구만. <laughs> 아, 근데 뭐지 이거? 응. 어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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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응? 으 아니 뭐야 이거 도대체? 잠깐 한... 위쪽으로 올라가는 거랍니다 <laughs> 아 세상에 그러니까 저 게임하면서 잠수실력이 많이 늘어날 것 같아요 근데 대단한 거는 지금 절대 길이 아닌 곳에 다 가고 있어요 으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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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소리> 위로 올라가야 되는구만.